네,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어, 주식 종목들 어, 흐름 체크해보는 시간 가져볼 거고요. 지금 삼천리, 삼천리라는 종목, 어, 자, 육십 일 신고가로 발굴된 종목, 오월 달에 소개해드렸던 종목인데 잘 가고 있죠. 이렇게 폭락장에서도 어, 잘 가는 종목은 있습니다만, 어, 지금부터 삼천리는 그 가격의 어, 상승, 상승 속도가 가속도가 붙는 구간에 있기 때문에, 어, 절대로, 어, 진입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유하신 자들의 그 영역이고, 어, 또 보유하신 분들도 적절히 익절을 해 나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음, 자, 항상, 아, 영원한 상승은 없기 때문에 자, 그런 부분이고요. 어, 아, 너무 멋지네요. 멋집니다. 자, 그래서 지금 구간부터는 조금씩 익절을 해 나가시는 게, 아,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와 더불어서, 어, 현대 에너지 솔루션. 음. 자, 지금 이제 제가 육만 칠천 원부터, 어, 육만 칠천 원이 먼저 번 상승에 상승분의 일 점 육 배, 일 점 육 배 구간이기 때문에 자, 그 이후부터는 조금씩 익절해 가면서, 아, 하면 좋겠다라고, 어, 말씀드려봤는데 지금은 어, 육만 칠천 원을 깨졌죠. 팔만 육천 원까지 추가적인 시세 더 나왔다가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 어, 계속 열 주씩, 어, 팔고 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청산은 다 했다고 말씀드렸고, 이 음봉, 어, 첫 번째 음봉 나올 때, 어, 청산이 다 됐어요. 어, 그 제가 이제 며칠, 어제 영상에서 삼, 세 번이라는 말씀을 해, 해드렸는데, 음, 한 파동들이, 파동들이 세 번 카운팅하면은 거진 맞습니다. 자, 이렇게 조정받는 구간 한 번, 이제 꼭지죠. 한 번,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어, 그러면은 그 거진 상투입니다. 상투. 자, 이런 거 카운팅 하셔서, 어, 자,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리고 한 파동에서도, 한 파동에서도, 자, 이게 한 파동이지 않습니까? 자, 이십 선 위에 한 파동, 이십 선 위에 한 파동, 요, 여기 전에 한 파동, 전에 한 파동 이렇게 있었고, 이 한 파동에서 삼, 세 번, 자, 조정, 조정 음봉, 어, 이런 거 한 파동, 자, 한, 하나, 둘, 셋, 이러면은 한 파동이 끝난다. 상, 그 한 상승 파동이 끝난다. 어, 그래서 적절하게 익절할 수 있었던 부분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어, 현대에너지솔루션은 그렇다고 낙심할, 어, 저기 낙심할 게 아니라 한 번 더, 어, 자, 최고가를 넘어서는 상승은 모르겠고요. 어, 한 중간 지점까지는 자, 이 음봉의 중간값 정도, 어, 반등은 나올 수 있으니, 어, 자, 이, 그 빠져나오는, 어, 그 시기로 타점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더 큰 상승 기대하기보다는. 자, 그리고 다른 종목들 보겠습니다. 지금 뭐 다 죽음이죠. 저 오늘 같은 장은 자, 대형주부터, 대형주부터 다 죽음입니다, 지금. 자, 적절하게 대응을 하셨어야 되는 그런 시점이고요. 자, 유일하게 이엘더블유 풋옵션만, 음, 자, 백 퍼센트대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삼성전자 오랜만에 한번 볼까요? 음, 자, 전저점이 깨지지 않길 바랬는데, 아, 전저점을 깨졌고요. 자, 다음 라인은 자, 오만 이천 원권에서 한번 그 타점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만 이천 원권에서 자, 지지가 되는지 반등이 나오는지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삼성전자야, 아, 좀 물려있다 하더라도, 음, 어, 망하는 회사 아니고 우리나라 제일의 그 회사고, 어, 이 회사의 가치보다 그, 그 인덱스에 그 연관돼서, 어, 제가치 제 역할을 못하는 그런, 어, 종목이긴 하지만 일 년에 네 번, 음, 배당도 주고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삼성전자 꾸준하게 적, 음, 잘, 어, 싸게 잘 갖고 있는 사람들은 뭐 배당으로, 배당으로 아이들 뭐 유학도 보내고 다 길렀다고 하는데, 음, 그런 관점에서, 어, 편안하게 삼성전자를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자, 그 삼성전자가 턴하는 시점이 자, 일 차적으로는 오만 이천 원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자, 삼성전자는, 어, 싸게 사서, 어, 배당으로 먹자. 음, 그리고 나중에, 어, 몇 년 후에 추가적인 차익 시세를 주면 그것도 감사한 거고, 그 좀 차익 줬다고 해서, 어, 팔아먹지 말고, 어, 배당으로, 배당으로 먹고 살자. 이런 관점으로 삼성전자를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뭐 하이닉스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리고 내일이죠. 내일이 구월 이십칠일 날, 아, 미장이 끝나면은 마이크론 실적 발표가 있어요. 그 실적 발표가 뭐 어떻게 금리 인상이나 이런 긴축에도 불구하고 인플레이션 뭐 다른 어려운 환경에도 불구하고 실적이 좋게 나온다면 삼성전자가 턴할 수 있는 그런, 어, 기회가 될 수 있고요. 음, 그 마이크론의 실적 발표를 좀 유심 있게, 어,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반도체주하고 밀접하게 연관돼 있죠. 음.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언급해드린 두산중공업, 음, 자, 중간 저점을 깨고, 어, 지금 자, 만 오천이백 원에 지금 도전하고 있습니다. 지금 만 오천이백 원, 어, 전저점 부근에서 반등이, 반등이 나오는지, 어, 좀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 하방 추세선을 한번 벗어났다가, 아, 다시 되밀리고 있는데요. 어, 이 전저점에서, 어, 반등이 나오면, 음, 다음번의 상승은 완전하게 이 하방 추세선을 벗어나는 거기 때문에 좀 긍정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데, 음, 저도 먼저 번에 진입을 할까 고민하다가, 아, 하루 더 확인하자, 오일선 올라타는 거 확인하자, 아, 근데 오일선 못타, 올라타지 못했기 때문에, 어, 진입할 수 있는 근거는 없었죠. 음. 자, 한전기술도 마찬가지입니다. 한전기술도 자, 하루 이틀 더 확인해서 올라타는 거, 완전히 올라타는 거 확인하자 했는데 올라타지 못했어요. 그래서 매수의 근거는 아직 없습니다. 음. 다만 지금 전저점을, 어, 깼는데, 자, 오늘 깼다 하더라도 자, 이번 주 내로 다시 복귀를 해준다면, 어, 그 시점이 이제 진입할 수 있는 좀 근거가 되겠는데, 어, 예, 좀 더 확인하고, 음, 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자, 최근에 이제 먼저 번에 육십 일 고가들 갱신한 종목들 지금 다 보기 좋게 조정받고 있죠. 자, 에너지 관련 종목들, 에스에너지, 물론 소형주입니다. 에스에너지는 소형주. 자, 추세 라인 이제 채널 하단, 채널 하단에서 자, 채널 하단 라인까지 봐야 되겠네요. 어. 자, 그리고 한화솔루션. 자, 한화솔루션 많이 올라왔죠. 많이 올라온 것에 대한 조정입니다. 지금, 어, 이평의 정배열 구간에서 조정받는 거기 때문에 한화솔루션은, 아, 크게 그 뭐 염려가 되진 않네요. 어, 다시, 어, 자, 바닥을 잡고 턴하는 시점에서, 어, 추가 진입, 음, 또는 신규 진입 가능할, 어, 종목이니까 한화솔루션은, 어, 자, 유심 있게, 어, 관찰해 보시고요.
자, 한화 시스템, 어, 자, 보기 좋게 다시 전저점까지 내려왔습니다. 자, 한화 시스템도 역시, 어, 신규 타점을 잡아야 되는 시점입니다. 자, 한화 시스템. 자, 방산주는, 방산주는 여러분 이제 이미 시작된 거예요. 어, 어, 한화솔루션 그 에너지 관련된 종목과 그리고 방산주는, 어, 지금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번 조정에, 어, 조정에 얘는 상승 중의 조정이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습니다. 음. 자, 그리고 포스코케미칼도 마찬가지고요. 자, 상승 중의 조정이다. 아, 신고가를 계속 갱신할 종목, 아, 이런, 어, 에너지 관련, 어, 또 그리고 전기차, 아, 배터리 관련주. 음. 자, 고점에서 물린 사람이 걱정이지, 어, 하단에서 매수한 종목, 아, 하단에서 매수한 사람들은 크게, 아, 걱정할 것은 없겠습니다. 자, 현대로템도 마찬가지로 지금 많이 오른 부분에 대해서 조정, 조정 구간에 있는 부분이고요. 음. 자, 이십 선이, 이십 선과 지금 오, 오가 지금 오 선의 하방 패턴이 지금 나오고 있는 부분이고요. 자, 그러면은 일, 이, 삼으로 빠지는 거고, 아, 그리고 일, 이, 삼 조정이 끝나면 다시 이십 선을 재돌파해서, 어, 추가적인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저도 신규 진입했던 거는, 어, 이 이백, 이만 사천 원권에서, 아, 이제 이만, 이제 이 캔들이죠. 이 캔들. 이 캔들에서 진입한 거는, 어, 어느 정도 익절이 하고 이십 퍼센트만 남겨놓은 상태, 그리고 신규로 또 추가로 진입한 종목은 일단 잘랐어요. 어, 자, 수익을 주다가도, 어, 자, 추가 하락이 예상되니까 나중에 진입한 것만 매도한 것이지, 자, 여기에 매수한 거는 자, 이십 퍼센트 비중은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신규로 진입할 때는, 어, 다시 턴할 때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씨에스 윈드도 마찬가지고요. 어, 자, 씨에스 윈드, 어, 지금 상승 중에 조정, 일 차 조정 끝내고 다시, 어, 지금 상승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자, 에코프로. 에코프로 상승 중에 조정입니다. 상승 중에 조정. 어. 자, 이렇게까지 보고요. 자, 에스엘. 에스엘은 저도, 어, 지금 열 개만 남겨놓고 다 매도된 상태고요. 자, 오늘, 오늘 한 스무 개 정도 더 담았습니다.
자, 에스엘, 에스엘도 뭐, 자, 한미글로벌, 어, 자, 한미글로벌은, 음, 나머지, 나머지, 자, 삼십 개 남은 것도 다 정리했어요. <laughs> 삼십 개 남은 것도 정리했고, 자, 제주은행은 너무 아까운데요. 정말 잘 가고 있죠. 음, 제주은행은, 제주은행 갖고 있는 분들은, 어, 자, 잘 익절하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신규, 신규로 최근에 육십 일 그 신고가 종목들, 자, 이렇게 해서, 음, 자, 한일사료는 저기 금요일날, 아, 편입한, 아, 새로, 어, 저장을 한 종목이고요. 자, 이틀간에 걸쳐서, 어, 저는 들어갔습니다. 어, 높은 자리냐, 높은 자리 아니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만, 음, 자, 얼마든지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고, 자, 육십 선과, 어, 지금 이백사십 선, 백이십 선을 돌파하는 그런 그림이기 때문에 이백사십 선 위에, 어, 자, 다시 재상승이기 때문에, 어, 자, 좀 들어갔고요. 오늘 좀 익절이 있었네요. 자, 그리고 이제 하, 어, 하이스틸과 금강철강. 아, 자, 자, 이 캔들의 좀 높은 가격대 이십 퍼센트에 들어갔다고 말씀드렸는데, 자, 저도 싸게는 못 들어갔죠. 그래서 미리 조정 시 못 들어가고, 예, 난 더가, 더 비싼 가격에 파면 되는 거니까. 자, 이 가격에 들어가서 오늘, 어제 이제 익절하고, 남, 나머지 남은 부분이 이제 한 칠 퍼센트 정도 손실, 아, 시, 아, 자, 추가적으로 조금 종가에 좀 담아보는. 자, 이런 그림은 자, 이십 선 위에 조정이기 때문에, 어, 자, 크게 문제되진 않죠. 육십 선이 그리고 우상향하고, 자, 육십 선을 꼭 봐야 된다. 육십 선이 우상향하고 있고, 이십 선도 그 위에서 상반 패턴으로 가고 있고, 어, 이렇게 해서, 자, 이 종목, 자, 이런 철강주 종목은 자, 남겨놓고 있는 이유가 그렇습니다. 지금 오늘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지만 저는 마이너스 육 퍼센트대 지금 갖고 있는데 뭐 크게 염려할 상황이 아니라서, 자, 하이스틸도 마찬가지. 음. 좀 시간이 지나면 또 좋은 상승이 있을 것 같네요. 자, 소형주입니다. 소형주. 소형주들이고요. 자, 여기까지 보고요. 지금 많이들 하락했는데, 아, 좀 잘라야 될 종목들은 자르시고, 그리고 끌고 가야 되는 종목들은 끌고 가면서 적절하게 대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그리고 하방에 대한 헤지가 가능한 상품들, 어, 지금 뭐 인버스도 좋고요. 어, 그리고 뭐 이엘더블유, 뭐 파생 옵션 이런 것도 어, 좋습니다. 꼭, 어, 헤지를 할 수 있는, 어, 종목들이 꼭 한두 개는 있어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어, 자, 자, 내일도, 어, 좋은 투자 하시길 바라겠고요. 대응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